안녕하세요. 닥치고 익절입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10월 11일 금요일 오후 1시 19분이고요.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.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. 10월 2일 영상과 정보방에서 추천드렸던 10익인데요. 잡아들이 목표가 돌파하면서 무려 100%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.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익절 타점까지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. 이런 급등 코인들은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365일 운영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좋은 정보들과 함께 수익까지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죠. 100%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요. 대신 구독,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바로 공개할 코인은요, 셀로입니다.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 정말 높으니까 잘 따라오세요. 자, 우선 지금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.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었습니다. 9월 중순경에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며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는데요. 심지어 9월 말에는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던 주황색깔 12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해 주었고, 그 다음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순간적으로 추세를 이어가다가 파랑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까지도 돌파를 해주었습니다. 약간의 눌림이 나오긴 했지만 미리 그어드린 여기 이 주요 매물대와 채널 하단부 그리고 200일 이평선까지 세 가지의 견고한 지지를 받아주었습니다. 그만큼 이 셀로코인의 지지 구간이 정말 견고하기 때문에 조정이나 눌림목이 크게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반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정말 확실한 자리인 거죠. 그리고 빼놓고 볼 수 없는 이 아래쪽 거래량의 경우에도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만 보일 뿐 중간중간 채널 상단부나 중단부 저항을 맞고 가격이 내려간 구간들을 살펴보시면은 특별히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. 그만큼 세력들이 가격을 크게 올리기 전에 가짜 하락을 만들어서 중간중간 개미털기를 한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렇다는 건 세력들은 여전히 이 셀로코인을 관심 종목으로 두고 있다는 겁니다. 따라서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지금 셀로의 경우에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1차 목표 다음 주요 매물대인 1350원대까지 단기 급등 노려볼 수 있습니다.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거의 25%에 가까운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인 거예요. 자, 요즘에는 1분만 넘어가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 없을 텐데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은 정말 복 받으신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바로 시크릿 혜택 드리겠습니다. 고정 댓글 보시면은 자, 링크 있죠? 클릭해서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요. 자, 오늘 말씀드린 이 셀로 있죠? 셀로 1차, 2차, 3차 정확한 매도가와 실시간 대응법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자, 비용 전혀 없는 거 아시죠? 100% 무료고 제가 원하는 건 오로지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셀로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